네, 그러면 첫 번째 발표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정현준 연구원께서 벡터화 지도 기반의 자율주행 차량을 위한 위치 추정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많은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과학기술원 <clears throat> 모빌리티 대학원 소속 석사과정 정현준입니다. 네, 오늘날 이제 자율주행 기술이 발전하고 있는데 HD map에 대한 연구와 개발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이러한 HD map을 활용하여 자율주행에서 딥러닝 기반으로 위치 추정을 수행하는 연구에 대해 발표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자율주행과 위치 추정 기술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현재 연구에 대한 motivation과 <clears throat> 아이디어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그 후 이제 methodology 파트에서 제가 제안하는 모델에 대한 전체적인 아키텍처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후 이제 experiment 부분에서 제가 제안하는 모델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의미가 있고 실험적인 결과로서 맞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후 결론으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introduction입니다. <clears throat> 자율주행은 먼저 각종 센서를 통해서 차량 및 차량 주변의 환경을 확인하고, 이를 통해서 경로 계획과 주변 객체에 대한 예측을 통해 다음 행동에 대한, 다음 모션에 대한 판단을 내리게 되어 그 판단을 통해서 이제 차량을 제어하게 되고, 그 제어를 통해 변화된 자차량과 그리고 주변 환경에 대해서 피드백을 통해서 전체 자율주행 시스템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네, <laughs> 그 안에서 이제 localization 위치 추정 기술은 <clears throat> 자율주행 시스템의 시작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Localization은 자율주행 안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하지만 그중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초기 위치와 현재 위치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추정을 해 나가면서 목적지까지의 경로, global path를 계획하는 단계가 있고, 그 외에 이제 object detection을 통해 검출된 주변 객체와 그리고 현재 localization 통해 추정되는 내 위치를 통해서 충돌 회피를 고려하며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이제 local path를 계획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지도 제작을 위해서 위치 추정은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네, 지금은 이제 라이다를 통해서 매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영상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위치 추정은 기본적으로 GPS와 IMU로 수행됩니다. 하지만 GPS는 이제 특정 환경 혹은 굉장히 빌딩이 많은 도시 환경이나 터널 혹은 이제 로봇 같은 경우 실내에서는 굉장히 작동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자율주행의 정확성은 굉장히 이제 라인, lane 수준의 정확도를 요구하는데 그 정도의 정확도를 GPS와 IMU만으로 이제 수행을 하려면 굉장히 고가의 장비를 요구하게 됩니다. 이러한 고가의 장비는 아직까지 상업화에는 이제 올바르지 않아서 지속적으로 이제 GPS 혹은 항법 분야에서 연구를 하고 있으며 컴퓨터 비전 분야에서는 이와 더불어서 라이다, 카메라, 레이더와 같은 센서들을 통해서 localization을 수행하는 visual localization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발표드릴 내용은 visual localization과 관련된 내용이며 <clears throat> visual localization은 크게 이제 장소인식과 포지션 추정이라는 두 부분으로 나뉘게 됩니다. 장소인식 같은 경우 사전에 이제 수집된 그리고 위치 정보가 같이 있는 이미지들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해둡니다. 이제 테스트 단계에서 query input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데이터베이스 내에 있는 가장 유사한 이미지를 찾아서 reference 이미지로 삼는 것 자체가 이제 visual place recognition 혹은 시각적 장소 인식 문제라고 불립니다. 여기서 이제 뭔가 장소 인식보다 이미지를 찾는 느낌도 나기 때문에 이 문제는 키워드로는 이제 image retrieval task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카메라 혹은 이제 각종 센서들의 포지션을 추정하는 단계입니다. 앞선 단계에서 query 이미지와 reference 이미지가 이제 함께 주어지게 된다면 두 이미지를 정렬함으로써 보다 정확한 포지션을 추정하는 단계이며 이 두 가지 단계를 통해서 visual localization이 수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이 두 가지 중에 왼쪽에 있는 시각적 장소 인식 문제와 보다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논문은 이제 장소 인식에서 가장 대표적인 논문이고요. 이제 장소 인식 같은 경우는 handcrafted local keypoint나 아니면은 이제 요즘 많이 쓰고 있는 딥러닝 기반의 CNN에서 추출된 local descriptor feature들을 이제 pooling하여 하나의 벡터 형태의 representation, 이미지 representation을 만드는 게 이제 visual place recognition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출력된 벡터 형태의 representation은 global descriptor라고도 불리며 이제 모델 자체는 global descriptor가 같은 장소에서 출력되었다면 비슷하게, 다른 장소에서 출력되었다면 그 두 descriptor가 서로 다르게 학습되도록 설계하는 것이 이제 최종적인 목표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visual place recognition은 <clears throat> 여러 문제들을 얼마나 강건하게 대응하느냐인데 다음과 같은 문제들에 대해서 강건하게 대응해야 됩니다. 먼저 같은 장소에서 찍혔더라도 다른 방향을 바라볼 경우, 그런 다른 방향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미지가 출력된 경우, 그리고 같은 장소에서 찍혔더라도 시간, 날씨 혹은 이제 계절의 변화로 인해서 뭔가 시각적으로 다르게 보이는 경우에도 시각적으로 이미지는 다르지만 장소는 같은 장소로 인식해야 됩니다. 그 외에도 공사 혹은 이제 이런 트럭과 같은 동적 객체로 인해서 랜드마크가 뭔가 변경이 살짝 되거나 혹은 가려질 경우에도 같은 장소로 인식해야 되는 이러한 문제점을 풀어야 되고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최근 이제 연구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정적 객체로 해결을 하고자 합니다. 이제 최근에 발표된 논문 중에는 빌딩을 인식하여서 이 빌딩을 통해서 서로 같은 장소임을 인식하는 그런 해결법이 있고, 또 다른 해결법으로는 동적 객체에 대한 이제 주의도를 줄여서 attention을 동적 객체 외에 정적 객체에 높임으로써 그렇게 representation을 추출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은 시각적 이제 이미지의 한계를 근본적으로 벗어나기는 어렵기 때문에 저는 이미지 외에 추가적인 정보를 주어줌으로써 이러한 문제를 좀 더 강건하게 해결하고자 합니다. 우선 먼저 제가 고려할 상황은 자율주행입니다. 자율주행에서 자율주행이 특별히 가지고 있는 환경이 어떤 환경이냐에서 먼저 고민을 시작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도로 정보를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로 정보에서 이렇게 도로 road marking들을 출력을 한 후 이것들을 이제 벡터화 그리고 그래프화 하여 보다 효과적으로 <clears throat> descriptor, representation을 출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에 대해 다시 간단히 설명드리면 전체 지도가 있을 때 로컬 지도를 전체 지도와 매칭함으로써 내 위치를 추정하는 것이며, 전체 지도와 로컬 지도를 단순히 그냥 매칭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visual place recognition 문제와 동일하게 전체 지도에서 일정하게 샘플링을 한 후 샘플링한 점들을 reference 삼아서 reference를 찾는 그런 문제로 문제를 풀려고 하였습니다. 지금 좀 lag이 먹어서 안 넘어가고 잠시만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전체적인 문제를 어떻게 설계해야 할고 이제 모델을 어떻게 설계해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해당 모델은 다음과 같이 기존의 지도 정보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닌 기존의 이미지 정보와 지도 정보를 함께 융합하여서 해결하고자 하였습니다. 기존의 이미지 정보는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nabla를 기본적으로 사용하였고, 이제 지도 정보 같은 경우 이제 새로 그래프 기반의 학습을 통해 descriptor를 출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퓨전 모듈은 두 descriptor를 적절히 퓨전하여 두 문제를 서로 보완하는 그런 한계점을 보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우선 인풋의 경우 지도 정보를 이제 추출하였을 경우 지도 정보를 vertex로 샘플링하고 이렇게 샘플링한 vertex에 대해서 좌표 정보와 semantic 정보를 함께 입력을 두는데, 이러한 vertex의 집합을 그래프로 정의를 하고 이러한 그래프를 네트워크 인풋으로 입력하게 됩니다. 단순히 이제 학습을 그냥 뭐 네트워크 넣어서 진행하기보다 이 학습 네트워크의 의미를 두고 싶었으며 이제 네트워크의 의미를 계층적으로 공간적 관계를 업데이트, 공간적 feature를 업데이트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단에서는 한 vertex 기준으로 가장 이웃한 vertex와 공간적 관계를 업데이트하고 그 이후 같은 road marking에 있는 같은 instance에 있는 vertex끼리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그 후에 self attention을 통해서 한 씬에 있는 전체 vertex들을 업데이트하도록 이제 네트워크를 설계하였습니다. 이제 수식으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먼저 이제 spatial transformer 네트워크가 중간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는 이 지도에 대한 rotation과 translation 정보를 어느 정도 implicit하게 이제 입력을 주게끔 설계된 것이고 기존에 <clears throat> 좌표 정보와 semantic 정보가 되게 rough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를 MLP를 통해서 embedding을 하였습니다. 이후 같은 instance에 있는 feature들을 max pooling한 후 그 같은 instance에 있는 벡터들에게 이 max pooling된 instance의 feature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렇게 전달함으로써 같은 instance에 있는 vertex끼리는 같은 비슷한 정보를 공유하게 됩니다. 이 self attention을 수행하는데 이는 이제 그래프 구조에서 인접 행렬을 이제 fully connected로 정의를 한 후 모든 vertex끼리 attention을 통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도록 설정을 하였습니다. 이후 최종적으로는 local descriptor들의 pooling을 통해 지역 지도의 representation이 되는 global descriptor를 추출하고 이렇게 추출된 global descriptor 간의 비교를 통해서 지역 지도와 유사한 유사도를 계산을 하고 이제 유사할 경우 비슷한 descriptor가 출력하게, 유사하지 않을 경우, 즉 다른 지역일 경우 descriptor가 다르게 출력되게 설정을 학습을 진행합니다. 이유는 이제 퓨전 모델입니다. 저는 이제 좀 빠르고 신속한 확인을 위해서 feature 단에서 퓨전을 하는 것이 아닌 아웃풋 단에서 퓨전을 진행하였습니다. 퓨전의 경우 이제 각각의 네트워크에서 이미지 기반의 global descriptor와 map 기반의 global descriptor가 출력이 되는데 이를 instance normalization을 거친 후에 이제 이 둘을 horizontal 방면으로 concat한 후 self attention을 통해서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전체 그리고 이제 loss function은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이제 설명드렸던 부분이지만 query input이 들어올 경우 이에 대한 positive를, 즉 같은 장소이지만 다른 방향 혹은 조금 다른 위치에서 찍힌 그런 이미지와 지도를 load한 후 negative는 같은 batch 내에서 이제 가장 negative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샘플을 합니다. 이후 이제 descriptor가 출력이 모델을 통해 출력이 되고 supervised learning이 아닌 descriptor끼리 같은 장소에서 출력된 descriptor는 거리가, 즉 그 descriptor 간의 차이가 작도록, 다른 곳에서 출력된 descriptor는 descriptor 간의 차이가 크도록 학습을 시켰습니다. 다음은 이제 실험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dataset이 굉장히 한정적이었습니다. 문제는 이제 <clears throat> 공정한 비교를 위해서 surround view 카메라와 지도 정보가 함께 있는 dataset이 필요했고, 그러한 dataset이 부합되는 dataset은 nuScenes dataset과 이제 Argoverse dataset이 있는데 우선은 nuScenes dataset으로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input 데이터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6개의 surround view 이미지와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 이미지 위치에서 출력되는 지역 지도 정보를 이제 벡터화하여 입력으로 넣어줍니다. 이제 training set, 이제 파란 점들이 이 트레이닝을 위해서 설정된 샘플들이고, 이 샘플들은 이제 이미지와 같이 학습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미지가 이제 촬영된 장소를 기준으로 local map들을 샘플링 하였습니다. 테스트 단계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이러한 reference를 임의로 설정해 두고 파란색 점, 즉 이제 query들이 reference를 얼마나 잘 찾는지에 대해서 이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잠시 다시 또 lag이 걸려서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설계한 네트워크의 각 layer가 얼마나 의미가 있고 이제 괜히 의미 없는 layer는 이제 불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체크하고자 ablation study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recall at 1 n이라는 점은 recall at 1 같은 경우 가장 비슷한 descriptor 하나를 reference에서 데이터베이스에서 뽑았을 때 그게 실제 reference인 확률입니다. 그래서 이제 숫자가 높을수록 좋은 것이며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모든 계층적으로 모든 업데이트를 해주었을 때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으며, 이제 spatial transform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translation과 로테이션 정보를 implicit하게 학습하였을 때 미미하지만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퓨전 모델 같은 경우 이제 instance normalization을 하고 안 하고에 대한 ablation study를 진행을 했으며, 이제 instance normalization을 했을 경우 성능이 이제 구간별로 조금씩 다르지만 최대 3%에서 최소 한 1%까지 성능이 개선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의 방법들과 그리고 제가 제안하는 방법들의 비교입니다. 기존에 이제 이미지 기반으로 <clears throat> 제안된 방법들은 NetBlood와 PatchNetBlood와 비교를 했으며, 제가 제안한 방법은 벡터만 있는 경우 그리고 이미지와 퓨전을 한 경우에 대해 비교를 하였습니다. 볼드체 검정색 글씨가 가장 좋은 성능이며 볼드체 빨간색 글씨가 두 번째로 좋은 성능인데, 이제 보시다시피 퓨전을 통해 진행한 결과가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제 정성적인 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벡터는 가능하나 이미지가 불가능했던 점에서 보여드리면은, 이제 빨간색 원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은 우선 두 번째 이미지 같은 경우 이제 파란색 커다란 버스가 지나가고 있는데, 이 때문에 이미지는 파란색 버스를 뭔가 동적 객체가 아닌 정적 객체, 즉 건물 같은 랜드마크로 인식함으로써 이 부분이 가장 좀 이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나타나여 실패한 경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랜드마크 기반이 아닌 이제 이미지와 랜드마크 기반이 아닌 도로 기반으로 비교를 했을 때 이제 도로 기반은 성공을 하는 것을 보여줬으나, 이제 앞서 결과에서 보셨다시피 도로가 이제 이미지보다는 도로만을 사용했을 때는 이미지가 결과가 안 좋았는데, 그 이유는 도로는 굉장히 이미지보다 텍스처가 적고 그렇기 때문에 비슷하게 생긴 도로 형태나 이렇게 조금 복잡해 보이더라도 비슷하게 보이면은 이에 대해서 실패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퓨전의 경우에는 <clears throat> 그런 문제가 해결되어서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주며 이미지에서 수행하지 못하는 부분을 벡터를 통해 보완하고 벡터가 수행하지 못하는 부분을 이미지를 통해서 보완을 하는 그런 해결법을 보였습니다. 결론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연구를 진행했을 때 이제 이런 지도 정보를 활용해서 dataset이 부족했기 때문에 같은데 지도 정보를 활용해서 이런 장소인식 문제를 해결한 경우는 매우 적었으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가장 이제 우선적으로 제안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이미지와 벡터를 성공적으로 퓨전을 시킴으로써 가장 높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계점의 경우 이제 지도 정보를 보셔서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현재는 detection 되는 이제 네트워크에서 detection 되는 지도 정보가 완벽하다는 가정하에 실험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러한 지도 정보를 실제 HDmap detection 네트워크에서 출력되는 정보를 활용하거나 아니면 제가 임의로 이제 맵에 뭔가 에러, 오류를, 오차를 주어서 실행을 하였을 때도 성공적으로 이제 장소인식이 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제 발표를 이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부족한 발표였지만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